안녕하십니까, 강동원 변호사입니다. 아, 이번에는 보도 관련해가지고 제가 이제 분양형 호텔 관련된 보도 프로그램이 있었거든요. 그걸 보고 나서 제가 이제 관련해서 좀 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케이비에스에서 있는 시사기획 창이라는 프로그램에서 분양형 호텔 무너진 고수익의 꿈 이래가지고 이제 특집으로 해서 한 뭐 한 시간 정도 이제 방영을 한 것 같은데 이십사일 날 방영이 됐네요. 그래서 저는 제가 지금 들고 있는 자료는 방영을 하기 전에 쭉 내용을 좀 요약을 해가지고 보도자료 비슷하게 나온 내용을 제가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저희 회사 유튜브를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분양형 호텔 관련해서 제가 많이 말씀드렸었거든요. 피해가 많이 이렇게 발생했고 소송을 했을 때 저희가 승소 사례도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었는데 그 피해 사례에 관해서는 이제 명확히 지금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시사기획 창에서 말했던 그 분양형 호텔의 문제점에 관해서 제가 뭐 좀 요약 비슷하게 좀 해드리고요. 이걸 어떻게 대응할 수 있는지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뭐 이거 보니까 저도 좀 몰랐던 내용들이 몇 가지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이 기자분들이나 피디분들이 조사를 많이 하신 것 같은데 이천십이 년도에 이른바 이제 호텔 특별법이라는 게 제정이 돼가지고 호텔을 만들 때 관광, 관광이 그거잖아요. 굴뚝 없는 산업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관광업이 활성화되면 부가가치가 높은 산업이니까 정부에서 많이 지원을 해준 모양입니다. 그래서 소위 말해 분양형 호텔, 뭐 수익형 호텔을 짓게 될 경우에는 용적률도 많이 완화해주고 주차장 면적도 일정 면적 이상 지어야 되는데 뭐 천 제곱미터 이상의 건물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뭐 주차장이 뭐 백 면 이상이어야 된다라고 하는 규정이 있으면 그거를 뭐 팔십 면 정도 낮춰준다든가, 그렇게 되면 땅을 확보하는 면적이 줄어들고 아니면 땅을 똑같이 확보한다고 하더라도 건물을 지을 수 있는 면적이 넓어지니까 수익률이 높아지겠죠. 그런 이제 혜택을 많이 줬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이후로 지금 한 십 년이 좀 안 되는 사이에 전국에 천 개가 넘는 관광 호텔이 들어섰고 뭐 그랬다고 합니다. 그랬는데 이제 그러면서 이제 이 사람들이 이제 분양형 호텔을 지으려고 할 때 이 업자들이 어떻게 했냐면 이렇게 혜택만 주고 규제가 잘 없으니까 이 시행업자들이 나서가지고 자, 당신들이 나한테 돈을 주면 내가 호텔을 한 백 개 호실을 지을 거다. 그런데 백 개 호실을 하나 짓는데 한 이억 정도 드는데 이억을 내면 수익률 한 십 퍼센트 정도 약정해 주겠다. 어떻게 수-, 수익률 약정해 줄 거냐? 장사를 해가지고 호텔 사업을 해서 수익이 많이 날 테니까 그 수익의 영업, 영업이익이 못해도 이십, 삼십 퍼센트, 삼, 사십 퍼센트는 될 거다. 거기서 이제 그 수익 중에 십 퍼센트 떼주는 건 뭐가 어렵냐? 십 퍼센트는 확, 어, 보장해 주겠다. 그걸 오 년 보장해 주겠다. 뭐 십 년 보장해 주겠다. 이런 식으로 약정을 한 겁니다. 그리고 호텔이 항상 꽉 차 있는 건 아니니까 그 분양받으신 분이 호-, 놀러 오시면 호텔에 언제든지 쓸 수 있게 해주겠다. 뭐 공짜로 쓰게 해주거나 아니면 적어도 뭐 일반적인 호텔 가격보다 뭐 상당히 낮게 해가지고 해주겠다. 이렇게 많이 광고를 했어요. 그러니까 특히 연세 드신 분들, 은퇴하실 쯤 되시는 분들, 육십 대, 칠십 대 이런 분들이 노후 자금 대비로 해가지고 많이들 이거 구입을 하셨습니다. 이게 호텔에서, 아, 호텔 자는 거 되게 좋은데 그것도 관광지에 있는 호텔에서 내 명의로 분양받고 들어가서 내가 언제든지 이제 그 호텔을 이용할 수도 있고, 더군다나 확정 수익이 은행 이자가 이자 요즘은 일 퍼센트도 안 된다고 하는데 그 당시만 해도 막 이 퍼센트 삼 퍼센트 됐겠죠. 은행 이자가 뭐 이 퍼센트 삼 퍼센트밖에 안 하는데 이 확정 수익이 뭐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이렇게 한다니까 이런 게 어딨냐 싶어가지고 너도 나도 돈을 집어넣었죠. 그래서 시행사 입장에서는 백 개 호실만 분양을 해도 이억만 잡아도 이백억이고요. 뭐 이백, 이백 호실, 삼백 호실 넘어가는 경우도 꽤 있죠. 그렇게 되면 거의 천억에 가까이 되는 돈을 갖다가 끌어든 경우들도 있어요. 그래서 그걸 가지고 잘 호텔 지어서 운영 잘하면 문제가 없는데 그 사이에 이제 왜 소위 말해 사드 사태 해가지고 중국 관광객들이 많이 없어지고 또 한한령 그랬죠. 사드 관련돼 가지고 중국 관광객들이 없어지고 이제 약정된 수익을 못 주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수분양자들은 이거 위에 약정된 수익 왜 안 주냐? 그러니까 아 장사가 잘 안 돼요. 기다려 보세요. 뭐 이렇게 하면서 이제 하는 경우들도 있고 아예 그 돈을 받아가지고 제대로 짓지도 못하고 도망가는 경우들도 있고 이런 뭐 피해들이 많이 발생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소송을 하면은 이제 이거 사기다 그리고 형사고소하니까 사기죄로 처벌받는 사람이 있냐? 단 한 곳도 사기죄로 처벌받지 않았고 민사소송에서 이제 반환청구 소송에도 승소 못하는 경우도 많이 있었고 또 승소해도 이 사람들이 고의 파산하거나 법인을 다르게 돈을 빼돌리거나 해가지고 못 받는 경우가 많았다고 이렇게 지금 보여주네요. 그리고 또 뭐 분양형 호텔 주무부처가 상식적으로는 호텔 짓는 거니까 국토교통부인 것 같은데 그게 아니고 보건복지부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일반 숙박시설로 분류되기 때문에 보건복지부인데 또 보건복지부는 또 이게 건설이나 있던 그 분양 관련 업무를 잘 전문성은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위생 점검 정도만 하다 보니까 이게 뭐 제대로 이제 관리가 안 돼가지고 문화체육관광부 같은 경우도 역시 관광 호텔이 아니기 때문에 문제 해결에 개입할 수 있는 권한이 법적 권한이 전혀 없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문제가 많이 발생하고 관리 감독도 제대로 안 되고 있으니까 이게 뭐 피해자가 분양형 호텔 연합회 자체 추산자 피해자가 오만 명이고 피해액이 팔조 원이 넘는다고 추산된다고 합니다. 이게 문제가 심각하죠. 예, 저희 법인 같은 경우는 이제 아직 규제가 아직 제대로 되지 않는, 그래서 분쟁이 많은 분야에서 사건을 많이 처리하는데 지역주택조합이 그렇게 그래왔고요. 지금도 아직도 그러고 있고요. 저희가 이, 삼 년 많이 하다 보니까 최근에 법이 바뀌어가지고 제도가 보완이 됐는데 그래도 아직까지 피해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 분양형 호텔 같은 경우도 이 지역주택조합 거의 유사한 사례입니다. 이게 규제가 거의 없다시피 하고 풀어주기만 하니까 문제가 너무 많아졌는데 이렇게 지금 공영방송에서 관련해가지고 이제 시사 프로그램도 만들고 했는데요. 어, 일단은 제가 이 수, 수익형 호텔과 분양 호텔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관광이 아주 활성화되고 또 대신 나서가지고 이제 운영을 하는 업체가 아주 양심적으로 잘 운영을 하고 수익을 잘 내고 약정된 수익을 다 준다 그러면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사실 이렇게 된다고 한다면 너무 아름다운 거죠. 그런데 이게 사, 세상사라는 게 또 자본주의라는 게 이제 뭐 경기가 왔다 갔다 하잖아요. 그리고 마음대로 안 돼, 진짜 열심히 하려고 그러는데 마음이 안 되는 경우도 있고 또 처음부터 사기를 치려는 경우도 있고 하니까 문제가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일반적인 사람의 그 나의 대리, 나의 상대방의 이제 선의만 믿고 사업을 진행할 수 없기 때문에 정부에서 어느 정도 규제가 들어오는 게 정상적이고요. 또 너무 규제를 하게 되면 자본주의 원칙에 반하게 되는 거니까 어느 정도 틀만 잡아주는 정도가 될 텐데 이건 거의 틀도 없는 정도에 해당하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 지금 현재 상태로는 본인의 이제 권리를 이제 빨리 회복할 수밖에 없는데요. 이렇게 수익형 호텔이나 분양형 호텔에 가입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잘 되고 있으면 문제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두 가지입니다. 이게 다 완공이 됐는데 장사가 잘 안 되고 있어서 내가 수익을 못 받고 있다 그러면 그 못 받은 기간만큼에 대해서 수익을 청구하는 소송을 제기해서 그 잔금 청구를 하고요. 그 잔금을 못 받은 이자까지 청구를 해서 해놓고 이제 나중에 혹시 장사가 잘 되게 되면 그 돈을 받아가는 방법이 하나가 있고, 그 다음에 이게 이 수익을 못 받을 거면 내가 이거 공급계약 받을 생각도 안 했을 거다, 분양도. 그러면 분양계약 자체를 해지하고 내가 낸 돈 다 돌려받겠다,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뭐 전자 같은 경우는 크게 어려움이 없어요. 왜냐하면 약정계약서가 다 있기 때문에, 확정수익 약정계약서가 있기 때문에 그거 청구하는 건 별 문제가 안 돼요. 근데 그게 푼돈이죠, 사실은. 분양하는 분양 대금이 뭐 보통 이억, 삼억씩 하는데 그 대금에 비해서 수익은 사실은 한 달에 뭐 오십만, 오십만 원, 백만 원, 많아야 뭐 백, 이백밖에 안 됩니다. 그거 못 받은 일 년 해봤자 이, 삼천밖에 안 되는데 그게 문제가 아니죠. 그러니까 이제 낸 돈 다 차라리 원금 돌려받는 게 중요할 테니까 후자로 많이 하시죠. 근데 분양계약 해지하려 그러면은 이제 소송하게 되면 가장 상대방들 분양 호텔 사람들 변호사가 주장하는 게 공급계약과 운용계약, 그러니까 수익 운용계약은 별개 계약인데 공급계약에 따르면은 그 분양형 호텔을 분양하는 시행사는 다 지어서 등기 넘겨주면 끝나는 거고, 나중에 수익이 안 나는 거는 뭐 유감스럽지만 그거는 뭐 이제 운용계약, 그 수익, 수익 약정 계약하는 계약서의 법인에 찾아 이제 따져라 이렇게 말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수익이 안 나는 거는 공급계약의 해제의 사유가 안 된다 주장하는 거죠. 근데 보면은 대부분의, 뭐 다 그렇진 않지만 대부분의 이 시행사와 그 다음에 수익 약정 계약, 운용계약을 하는 그 법인은 사실상 같은 법인인 경우가 많아요. 실제 같은 법인도 있고 다른 법인이라고 하더라도 뭐 대표이사가 같거나 다르다고 하더라도 친인척이 대표이사거나 또 제삼자가 대표이사라고 하더라도 본사 위치가 거의 뭐 같은 층에 있거나 같은 건물에 있거나 같은 건물의 다른 층에 있거나 이런 경우가 많아요. 사실상 법인만 다르게 해놓고 하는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왜냐하면 나중에 책임 안 지려고. 법인이 갖게 되면 수익을 안 줬을 때 나중에 공급계약 해지하지 이제 해지, 해지할 수 있으니까 법인을 다르게 만드는 경우들이 많이 있죠. 그래서 이거는 저희가 뭐 소송을 할 때 제가 뭐 이 관련해 가지고 몇 번 영상도 찍고 했었는데, 이제 이게 사실상 같은 법인이 한 계약이라서 계약 해지한다 이렇게 주장하는 경우도 있고, 어, 수익 이 보장 자체가 공급계약에 묵시적으로 들어갔다 해서 해제하는 경우도, 해제를 주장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최근에 저희가 수임을 많이 하는 거 보면 다른 데서 이상한 주장하다가 져, 져가지고 일 심 패소하고 저희한테 가져오는 경우들이 꽤 있어요. 며칠 전에도 오셨었는데 이제 뭐 이제 그 분양형 호텔 관련해가지고요. 그래서 이게 뭐 제가 만든다고 저희 회사가 만든다고 다 이긴다고 보장은 하지 못하지만 저희가 최근에 이 분양형 호텔 관련해가지고 수익을 받지 못하는 사유로 공급계약 자체를 해지하고 공급계약 자체의 분양대금 전부를 반환받는 파-, 전부 승소한 판결이 있기 때문에 요건 관련해가지고 유사하게 피해를 보신 분들 같은 경우는 그 공급계약서와 수익약정계약서 그리고 처음에 이제 수익 약정했던 뭐 팜플렛이나 광고 문구 같은 거를 가지고 오시면 한번 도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규제, 행정적인 규제가 미리 만들어지기 전까지는 사법적인 구제를 받을 수밖에 없어요. 사법적인 구제도 안 되면 그 나라는 사실은 희망이 없는 거죠. 근데 우리나라는 어쨌든 틀이 잡힌 선진국에 속하기 때문에 어, 분쟁이 벌어졌을 때 사법적 구제를 통할 수는 있습니다. 근데 사법적 구제를 통하게 되면 비용도 들고 시간도 많이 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일단 이제 요렇게 이런 이제 문제들이 많이 많아지, 많, 많아지게 되면 그 피해 유형들을 쌓아서 제가 이제 뭐 이 논문도 쓰고 할 텐데 이렇게 하게 되면 국회에서 제도를 만들 수 있을 거고 또 아니면 행정기관 쪽에서 이제 규제를 만들어서 아마 틀이 잡혀갈 것으로 보이게 됩니다. 근데 그때까지는 제가 볼 때 지역주택자 경험을 봐서도 한 이, 삼 년 이상 걸릴 것 같아요. 그러면 그 전까지는 사법적 구제를 받을 수밖에 없으니까 이런 문제가 있다고 한다면 관련 자료를 가지고 전문 변호사에게 가서 도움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